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K 목장 지킴이 제이입니다. 코로나 방역 준비 때문에 보건소에 갔었습니다. 기다리고 있는 중에 책꽂이에 어느 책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미국 최고 의사에 열한 차례나 선정이 되었던 김의신이라는 의사분이 쓴 책이었습니다. 목차를 보았는데 흰쌀밥의 성분은 sugar, 설탕이라는 제목에서 깜짝 놀랐습니다. 식탁은 마음만 먹으면 일상에서 가장 손쉽게 개선할 수 있다. 흰쌀밥은 온전히 흰 설탕 덩어리라고 생각하면 된다. 마주 앉아서 식사를 하는 사람이 숟가락으로 흰 설탕을 푹푹 퍼서 먹고 있다고 생각해 보라. 무섭지 않은가? 백미를 이렇게까지 표현한 것은 난생 처음 보았습니다. 한국에 머물 때 난감한 점은 외식하러 식당에 가면 대부분 흰쌀밥이 나온다. 심지어 병원에서도 환자들에게 흰쌀밥을 주는 상식 이하의 모습에 내 눈을 의심하기도 했다. 내 생각으로는 국가적으로 국민들의 건강을 지키는 차원에서 식당에서 흰쌀밥이 나오지 않도록 조치를 취해야 한다. 보기 드문 가히 충격적이라고 할 만한 글이었습니다. 요즘 신종 코로나 파문으로 갑자기 더 힘들어지고 복잡해지는 세상살이에 우리 몸과 마음의 건강관리는 더욱 소중해졌습니다. 어디가 좀 아파도 병원에 얼른 가기가 두렵다고들 합니다. 감기에 걸린다거나 열이라도 나면 더욱 큰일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를 잘 해야 함을 절실히 느끼게 될 수밖에 없이 되어버렸습니다. 오늘은 목장길 눈보라 속의 너덜강에서 어떻게 하면 건강관리를 잘 할 수 있겠는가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날에는 건강에 대해 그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누군가에게 너무나도 힘든 질병에 직면하게 될 때가 올지 모르는 세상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변에 그런 분들이 여기저기 자주 목격되고 있는 것이 현실이 되었으니까요.
치유율 일 퍼센트라는 수치 앞에 돌연 서 있게 된다면 과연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이 까마득한 낭떠러지에서 기적적으로 살아 돌아올 수 있는 마지막 방법이라는 것은 과연 무엇이 될 수 있을까요? 지혜로운 마음가짐만이 일 퍼센트의 기적을 만들어 낼 수 있다고 합니다. 치유율이 오십 퍼센트라고 해도 나을 수 있을까 의심스럽고 십 퍼센트도 절망적으로 여겨집니다. 그런데 거의 희망이 없다시피 하는 치유율 일 퍼센트에 어느 누가 희망을 걸고 감히 도전할 수 있겠습니까? 믿기지 않지만 겸손하고 믿음이 깊은 사람, 반드시 살아서 해야 할 일이 있는 환자들은 간절함으로 기적을 만들어 낼 수도 있다고 합니다. 갖가지 병에 걸리게 되는 이치를 제대로 이해하고 나서 현명하게 극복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제 경험을 돌아보면 이 올바른 판단과 결정이 그 무엇보다 앞서야 했습니다. 치료 방법이 더 이상 없다는 현대의학이나 민간요법에 목매어 매달리고 시간을 보내다가 미지의 올바른 길을 찾지 못했다면 대부분 사람들이 거쳐가야 했던 비참한 결과로 막이 내리고 말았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쳐다보지도 않았던 자연식의 위력이라는 책을 아버지의 손길을 통해서 전달을 받았고 미처 알지 못했던 그 무엇인가를 결국은 찾아낼 수 있었던 것은 조물주의 큰 도움이었습니다. 눈부신 현대문명의 발달에도 불구하고 현대의학이 그 모든 것을 해결해내지는 못한다는 것이 현실이라는 사실을 먼저 받아들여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현명한 섭생을 통해서 나 자신의 생명 내부에 간직된 신비로운 자연 치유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도록 노력하는 단계로 넘어가야만 했습니다.
어려운 불치병일수록 이 자연치유 능력을 무시하고는 제 아무리 최신 의료 장비와 고도의 의술로 최선을 다한다 하더라도 애절한 환자의 소원을 이루어내기는 어려울 것이며 마침내 자연 도태되는 비운을 맞게 되기가 쉽습니다. 어려운 환자들일수록 주변에는 효험이 있다는 민간 건강요법으로 불리우는 수많은 자연요법들이 존재하며 잘못된 유혹에 빠지게도 됩니다. 그래서 계속되는 치료 과정의 실패와 시간 낭비, 돈 낭비 같은 힘든 수렁에 빠지지 않으려면 처음부터 올바른 판단을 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생명의 참 모습과 리듬을 제대로 통찰해낸 안내를 받아야 불치의 병에서 잘 빠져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몸이 병들게 되는 요인의 수는 너무나도 많아서 간단한 해답으로 도출해낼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몇 가지로 우리 몸에 가장 필요한 것들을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목장에서 치유를 받았던 때의 경험과 여러 문헌들에 비춰보면 식이요법과 믿음은 가장 기본적인 사항으로 전제조건이 되어야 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적당한 운동과 햇빛, 깨끗한 공기, 좋은 물, 충분한 휴식 등은 나에게 적절한 환경을 반드시 찾아내야만 했는데 이것들이야말로 현실적으로 가장 어려운 선택이 되었습니다. 치유에 적합한 환경을 잘 찾아내야 하고 또 잘 지내야 하는 것도 힘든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지만 결정적으로 막대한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산에 있는 목장의 깊은 숲속 생활에서 몇 개월 만에 몸이 많이 가벼워지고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시내에서 몸조리를 계속 해가면 좋겠다 고 판단하고 내려와 며칠이라도 잘 지내보려고 시도를 합니다.
그런데 어김없이 몸이 다시 이상하게도 무겁고 힘들어졌습니다. 완치가 되지 않은 몸의 상태에서는 별 도리 없이 다시 짐보따리를 챙겨들고 불편하게 여겨지는 산속으로 올라가야만 했습니다. 고요한 해발 육백 미터 산의 목장, 청정한 좋은 환경에서 지내게 되면 몸은 다시 호전되어 갔습니다. 완치가 되지 않고서는 병든 몸과 내 마음이 오염된 환경을 거부하였고 청정한 환경에서는 고맙게도 반응을 해 주었던 것입니다. 건강을 생각한다면 현미밥이 흰쌀밥보다는 더 낫다고 대부분 알고 계시는 상식이 되었습니다. 다만 챙겨 먹기가 좀 번거롭고 많이 씹지 않으면 소화불량이 있다 하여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아서 실천이 잘 되지 않고 있습니다. 백미와 현미를 물에 담그고 며칠을 지내봅니다. 현미는 새 생명의 싹이 움터오릅니다. 그러나 백미는 썩어버리고 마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백미는 백설탕이나 백밀가루와 같이 너무 과도하게 가공을 한 탓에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섬유질이나 항산화물질, 피토케미컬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영양적 가치가 거의 없는 흰색 탄수화물에 불과하다는 사실입니다. 백미 대신에 현미와 콩, 완두, 옥수수, 보리, 귀리, 통밀 등으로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암 같은 불치병을 이겨내는 데 필요한 고영양 식단이 완성됩니다. 여기에 청국장과 버섯, 신선한 채소 위주로 반찬을 만들어 식탁에 올려놓습니다. 물론 인스턴트 식품과 탄산음료, 치킨과 맥주 등은 끊어버립니다. 누구나 몸속에 암세포 씨앗을 가지고 있다고 들으셨을 것입니다. 식단을 잘 바꾸어 암의 활동이나 성장을 지연시킨 환자들이 있습니다. 갑상선암이 폐로 전이되어 장례식 날짜까지 잡았던 어떤 환자는 암의 활동이 멈추어 섰습니다.
대장암으로 고생하던 환자의 형도 암세포가 성장을 멈추었습니다. 이처럼 불치병을 치료할 때 식단을 제대로 바꾸는 일이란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해내고 맙니다. 현미에 들어있는 감마 오리자놀 성분은 암을 억제하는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 줍니다. 암세포 활동을 억제하는 중요한 역할을 해냅니다. 불치병의 예방과 치료를 잘 하려면 무엇보다도 기본적으로 식생활을 바꿔야 하겠습니다. 현대의 오염된 환경 속에서 버티며 살아가야 하는 우리들의 심신 건강을 위해서는 그 무엇보다도 우선적으로 현미 잡곡밥은 반드시 잘 챙겨야 할 것입니다. 천천히 잘 씹은 후에 삼키면 소화가 잘 되는 현미는 우리 몸의 독소도 제대로 해독을 해줄 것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